전국의 수많은 게이머들을 바다로 인도할 그 게임, 바로 대항해시대 오리진이 드디어 사전 예약을 시작하였습니다. 대항해시대 IP를 모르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꿈에 그리던 항해를 배경으로 담은 게임으로 오랜 기간 꾸준히 시리즈를 거듭해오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IP인데요. 드디어 그 최신작으로 대항해시대 오리진이 정식 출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먼저 놓치기 전에 사전 예약부터 필히 참여해두시는 것을 100번, 1000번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사전 예약에 참여 시 준비된 제독의 망토를 지급받을 수 있는데 이게 또 한정보상이기 때문에 지금 놓치면 나중에 두고두고 후회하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죠? 한정보상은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가치가 높아진다는 것을요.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 항해를 하다 보면 다른 뉴비들이 님, 그 망토 어디서 샀음? 이런 질문들 하는 모습들이 벌써부터 머릿속에 그려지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멋있어 보이는 황금한자 코그에다가 건조시간 가속권 10분 10개, 항해도구 10종 10개까지 지급받을 수 있으니 첫 출항부터 양손 든든하게 떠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딱 여기까지만 해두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 추가로 구글 스토어와 플로어 사전 예약을 통해서도 더욱 풍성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당장에 플로어 사전 예약만 보더라도 긴낫 20개, 술통 20개, 망향의 캐리온벨 20개, 뱃노래 악보 20개, 해먹 20개, 간이 나침반 20개, 귀마개 20개, 해신의 부적 20개, 허수아비 20개, 뿔나팔 20개까지 전부 지급해주는데 이 정도면 당연히 센스있게 3종 다 참여해두는 것이 중요하겠어요. 또한 마침내 7월 26일부터 선단명 선점 이벤트까지 시작되었는데요. 대항해시대 오리진이 정식 출시되었을 때 본인이 사용할 이름을 먼저 선점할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앞으로 전 세계 바다의 명성을 떨칠 이름이 될 테니 하루라도 빨리 본인의 이름을 선점해 두시길 바랍니다. 한때 세계를 사로잡았던 유명한 해적들의 이름을 선점해보는 것도 좋겠네요. 추가로 고가의 경품을 지급하는 이벤트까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친구 초대하기, 항해능력고사 도전하기, 주사위 굴리기와 같이 홈페이지에 준비된 각종 이벤트에 참여하며 지속적으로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는데요. 이 포인트를 모아 MSI 지포스 RTX 3090 Ti 슈프림X, 베이퍼 와플 블랙 화이트, 로얄 푸시아, 벤큐 4K 모니터, 구글 기프트카드 5만원권 등 원하는 경품에 응모해볼 수 있더라고요. 특히 플로어 사전 예약에 참여할 경우 경품에 당첨될 확률이 높아진다고 하니 이 부분도 필히 놓치지 말고 체크해 두시길 바랍니다. 포인트 누적에 따라 WWF에 최대 3천만원까지 기부된다고 하니 보다 의미있게 참여해볼 만한 이벤트이지 않나 싶네요. 그렇다면 대항해시대 오리진의 기대 포인트로 어떤 것이 있을까요? 대항해시대 오리진은 크게 항해와 교역 그리고 전투의 재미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먼저 항해의 경우 꿈꾸던 바다를 말 그대로 시원하게 항해해볼 수 있는 재미 요소인데요. 아직 세계가 미지로 둘러싸인 16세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과연 어떤 모험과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하면서 항해하는 내내 설렘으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각 나라의 도시를 탐험하면서 구름으로 가려진 세계 지도를 점차 완성해 나갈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보니 과연 어떤 유저가 제일 먼저 세계 지도를 정복하게 될지 궁금하기도 하고 또 욕심도 생기더라고요.
항해 중인 장면들을 보면 파도가 출렁이는 모습이라든지 배가 흔들리는 모습, 여기에 날씨와 시간 등 신작 게임에 걸맞는 리얼함까지 돋보이기까지 하는데요. 특히 4K 그래픽 지원에다가 크로스 플랫폼으로 출시된 예정이라고 하니 PC로 플레이할 분들이라면 플로어에서 더욱 몰입감 넘치게 즐겨볼 수 있겠어요. 그리고 교역, 세계 곳곳을 돌아다니다 보면 그 지역만의 여러 특산품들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아무래도 그 지역의 특산품인 만큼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후에 다른 지역에서 조금 더 비싼 값을 받고 판매할 수 있는 것이죠. 특히 수요와 공급에 따라 실시간으로 가격이 변동되는 현실성까지 더해지면서 점차 부를 축적해 나가는 과정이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물론 때로는 바다가 무서운 파도 같은 모습을 보이기도 할 겁니다. 모험을 떠나는 중에 다른 유저와의 전투를 피할 수는 없겠는데요. 백병전, 함포전, 돌격전과 같이 다양한 전투 컨텐츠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 과연 경쟁자들을 모두 제압하고 전 세계에 이름을 날릴 제독은 누가 될지 벌써부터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서로의 함대를 향해 함포를 마구 쏘아대는 장면이라든지 배 위에 다리를 연결하고 1대1 정면 승부를 하는 장면 등 연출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다양한 시도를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대항해시대 오리진은 여러 재미 포인트들을 예고하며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캐릭터 또한 기존 시리즈를 플레이해왔던 분들이라면 너무나 반가울 만한 얼굴들이 보일 텐데 무역, 모험, 전투 등 각 캐릭터마다 성향이 다르기에 본인의 취향껏 선택해서 플레이하는 재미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대항해시대 오리진에 대하여 기대 포인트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지금 보이는 장면은 대항해시대 오리진의 공식 모델로 선정된 배우 김명민님께서 출연한 장면인데 영상을 보자마자 이보다 더 잘 어울리는 모델 선정은 없을 거라 생각했어요.
우리가 그리워하는 바다는 벅차오르는 기쁨을 없었고 광활한 자유로움과 솔직함을 품고 있습니다. 바다는 아직 그 자리에서 언제나 우릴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명민님께서 바다는 아직 그 자리에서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며 우리들에게 메시지를 건네는데 여기서 저만 가슴 찡해진 거 아니죠? 저는 대항해시대 오리진을 통해 드넓은 바다를 향해 항해하는 재미를 가장 기대하고 있는데 원래 바다라는 것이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좋아하는 어떤 것이든 펼쳐 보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사전 예약과 선단명 선점 이벤트까지 필히 참여해보시길 바라며 추가 소식을 빠르게 접하실 분들은 공식 페이스북에도 좋아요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목표에 대해서도 오픈 이후 선물을 지급한다고 하니까요. 그럼 다들 정식 출시되고 첫 항해 떠날 때 만나요.